김비서, 표절 논란, 사진는 티비엔, 글래머, 스포츠투데이 문수연 기자, 김비서가 왜 그럴까, 가 포스터 표절 의혹에 휩싸였다. 지난 육 일 첫 방송된 티비엔 수목 드라마, 김비서가 왜 그럴까, 극본 정은영 연출 박준화, 이하, 김비서. 포스터 중 하나가 미국 매거진, 글래머, 이천팔 년 이월 호 화보와 유사하다는 의혹이 제기됐다. 김비서 포스터에는 박서준과 박민영이 계단에 앉아 분홍색 솜사탕을 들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. 글래머 화보에도 상당히 유사한 모습이 담겨있어 논란이 일고 있다. 문수연 기자 이엔티 골뱅이 에스.